나는 가만히 있으면 죽는다. 말을 안 하거나 안 움직이면. 아우, 지하철 사람 왜 이렇게 많아. 으차 흐차 흐차. 어, 뭐야, 누가 내 엉덩이 손으로 만져요? 어, 아저씨 죄송해요. 제가 가만히 있으면 안 돼서요. 아이, 그럼 팔을 위로 흔들던지. 아, 예, 죄송합니다. 흐차 흐차 흐차. 어이, 그래. 이게 무슨 내... 어, 아저씨! 어휴, 지하철을 못타겠다. 그냥 차나 타야겠다. 야, 네 운전 믿어도 돼? 아이, 당연하지. 간다! 아이, 나 핸들 좀 가만히 냅둬. 아니, 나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니까. 아이, 그렇다고 팔을 흔들면 되냐? 아, 맞다. 오케이. 어, 내 다리를 흔들라는 말은 아니었어. 아이씨, 그냥 머리 흔들면서 할게. 엄마, 운전을 뭐 그따위로 해. 너 창문 내려봐. 예? 뭐라고요? 어, 닥터 스트레인지였구나. 죄송해요. 휴, 도착했다. 아, 근데 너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. 텐트에서 어떻게 자게? 아이, 난 저기서 자야지. 뭐 어디? 나 잘 때 계속 흔들어줘. 교대로 자자. 어때? 아, 오케이, 콜. 자, 그러면 나 자러 갈게. 오케이, 흔들어줄게. 어, 안 돼! 해먹 흔드는 거 까먹었다! 민철아! 민철아! 어? 왜? 뭐야, 너 왜 살아있어? 해먹 안 흔들었는데? 뭐? 계속 흔들었잖아! 너 아니면 대체 누가? 어, 곰이다! 죽은 척해! 어, 알겠어! 제발 가라, 가라! 살아있었구나. いただきます! <laughs> 민철아, 고맙다. 아이, 낭만아, 살려줘! 살려줘!